옆에 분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제자의 사명을 실현하는 교회입니다. 꼭 제자의 축복을 누립시다. 축복하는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신앙생활 할수록 하나님의 말씀이 맞구나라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믿어져야 되고 그렇게 고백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런 분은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시는 분이십니다. 제가 그전에는 모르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는데, 열심히 했다기보다는 나름대로 착하게 했었습니다. 그러나 신앙생활 해보니까요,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맞구나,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구나, 하나님 말씀이 언약이고 하나님 말씀을 붙들어야 되겠다라는 그러한 마음과 믿음이 생겼습니다. 이것이 그렇게 되어지지 않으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잘 되고 있는 것은 절대 잘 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만일에 하나님 말씀이 맞다라고 믿어지고 고백이 되어지면은 지금 내가 굉장히 어려운 시점에 있어도 그분은 제대로 지금 응답받기 시작한 것이고 제대로 신앙생활이 되어지고 있다고 믿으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면 몰라도 하나님의 자녀가 맞다면은 말씀하고 상관없이 잘 되는 것을 하나님이 보고 두지 않으실 것이고요. 지금 어렵더라도 하나님 말씀이 맞고 하나님 말씀이 정확하다고 되어지면은 지금 어려움에 처해 있어도 여러분 지금 응답받기 시작하는 것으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10일 동안 새벽 기도 캠프를 하면서 성도님들 개개인은 물론이겠지만은 아, 교회는 이래야 되는 것이구나. 교회는 기도가 계속 끊이지 않아야 되는 것이고, 교회는 하루 시작부터 정말로 새벽을 깨우는 기도가 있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그래서 40일 개인 기도에 집중되어지는 그러한 신앙생활 되기를 주님의 축원드립니다. 이것이 체질이 되어야 돼요. 뭘 캠프하자, 기도하자 그래서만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멀어서 사실 못 나온다 그러면 집에서라도 새벽 기도가 되어져야 되고요. 집에서라도 말씀 묵상이 되어져야 되고요. 여러분 계시는 가정이 작은 교회가 되어져서 그 지역에 흑암이 꺾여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기도 없는 성경 공부는 지식에 불과해요.
내가 성경을 많이 안다, 성경을 열심히 배운다, 성경을 깊이 안다. 근데 기도하지 않으면은요, 그것은 성경 공부가 지식에 머무는 것입니다. 기도 없는 교회 봉사는 비웃는 자가 있어요. 마귀가 비웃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 없이 교회에 봉사를 한다, 마귀가 비웃게 되는 겁니다. 기도 없는 전도는 열매가 없을 겁니다. 기도 없는 전도는 열매가 있어도 어느 날 보면 그거 쭉정이에요. 쭉정이는 한 가만 심어놔도요, 그게 하나도 안 올라와요. 근데 생명이 있는 알곡은 하나만 심어도 거기에 100배의 결실이 맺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 전도하는 분이고 복음 누리는 분이다. 뭐로 복음을 누립니까? 말씀 가지고 기도 속에서 복음 누리시길 바랍니다. 딴 거 하나님이 누리기를 원치 않아요. 그래서 오늘 또 우리는 달라진 영적 분위기에서 성령 충만을 간구하고 성령 충만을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 교회 안에는 보면요, 분위기가 조금 달라지는데 새벽 기도도 분위기가 달라졌고요, 영적 분위기가 달라졌고, 지난주에는 제가 봤었을 때는 심야 기도회에 제일 차고 넘친 것 같아요. 다시 말씀드리면은 제일 지난 금요일 날 많이 오신 것 같아요. 그러면서 학업 캠프가 또 우리 교회 분위기를 바꾸고요, 병원 캠프가 전도 분위기도 바꾸고요, 전도학교와 사역자 모임, 권찰 모임이 이제는 현장을 좀 바꾸어지는 그러한 분위기가 되고요. 또 중직자 중심으로 말씀 포럼이 곳곳에 일어나면서 이제 말씀 잡는 이러한 일들이 나는 겁니다. 어제가 우리 은혜교회의 설립 16주년입니다. 저는 무엇이 중요한가 조용히 묵상해 봤었습니다. 지나온 날을 돌이켜보면서 무엇이 중요한가 조용히 묵상했어요. 근데 결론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제게 주셨는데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중요하다. 그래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중요하다. 그것이 뭐냐? 신앙의 발판이지요. 신앙의 발판이 든든하지 않으면 흔들리게 되는 것이에요. 신앙의 발판이 든든하지 않으면 세워놓은 것이 아무리 화려하더라도 그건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흔들리지 않으면 될 줄 믿습니다. 결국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중요한 거지요. 핵심 믿음이 중요해요. 그래서 10가지 발판을 우리에게 주셨고, 지난 10일 동안의 새벽 기도회 때 이 10가지 발판을 쭉 말씀드렸었습니다. 이유가 뭐냐? 그것은 우리 믿음만이 아니라 미래 렘넌트가 자라고 지금 보고 배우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미래의 Remnant, 앞으로 은혜교회의 모든 중직자가 되어질 Remnant들이 지금 우리를 보고 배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실수해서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발판이 든든해야 되고요. 미래 Remnant들이 그걸 사실적으로 보고 하나님 말씀이 맞구나, 하나님 말씀은 틀림없구나, 하나님 말씀은 변하지 않는구나, 하나님 말씀은 실현되는구나, 하나님 말씀은 성취가 되는구나. 이것 붙들고 있는 사람은 반드시 승리한 것이 보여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보다 더 중요한 일은 없어요. 이보다 더 큰 일은 없습니다. 앞으로 은혜교회에 하나님이 큰 일을 하시고 중요한 일을 하실 계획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발판 위에 서기를 주님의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첫 번째 세워야 할 발판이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인데 하나님의 절대 주권입니다. 인정하지 않으면 열심히 하시고 여러분들은 고생하게 됩니다. 왜? 흔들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작이 중요하고 첫 번째 단추가 중요해요. 그래서 내 고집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내 계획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내 동기로 하는 거 아니에요. 아무리 숨겨놔도 그 동기는 누가 아느냐? 하나님이 아시고 사단이 아는 겁니다. 인본 쓰면은 쓸수록 그것이 우리에게는 손해인 겁니다. 제대로 신앙생활 하신 분, 깊이 있는 신앙생활 하신 분들의 고백이 무엇이냐? 그것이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겁니다. 오늘 다윗은 어리서부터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 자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어려움과 역경을 다 겪고 났어요. 제일 마지막에 하나님의 소원이고 하나님과 통하는 일을 하는데, 이 역대상 29장에 보면은 다윗이 이제 성전을 지으려 합니다. 광야 생활에서 성막 그거 들어왔는데 그게 너덜너덜하고 다 떨어지고 언약궤는 바람 부는 데 있다. 내가 왕이 되었는데 내 궁궐은 다 지어놨다. 그런데 언약궤는 바람 부는 데 있구나. 우리 성막을 지어야 되겠다 하면서 짓는데 마지막 고백이 뭐냐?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모든 내 인생의 삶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는데 하나님이 절대 주권을 갖고 계시는구나. 여기에서 흔들리지 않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시작이 중요하고 첫 번째 단추가 중요합니다. 칼빈 목사님은요, 성경을 깊이 꿰뚫고 보신 분입니다. 그분이 하신 말씀이 무엇이냐? 5가지를 요약해 놨어요. 인간은 전적으로 부패했다. 이것은 밥 퍼주는 일 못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밥을 퍼줘도 그 다음에 남을 도와주더라도 하나님 떠나가 있으면 그건 해적과 같이 그것은 우리는 전적으로 부패한 것이다. 그래서 조건 두면 우리 인생은 구원받을 자가 없기에 무조건 하나님 우리를 선택하셨구나. 구원하시기로 선택을 해놓으시고 하나님이 불가항력적인 은혜를 베풀으셔서 우리에게 예수 믿게 하시는구나. 그러면서 알고 보니까 선택된 자만 구원받았는데 제한된 구원이구나. 마지막으로는 성도의 견인, 궁극적 구원이죠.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견디고 믿음으로 소망하고 바라고 결국은 구원에 승리하게 하시는구나. 이 다섯 가지가 어디에서 기초를 하고 있나? 하나님 절대 주권에다가 그걸 맞춰놓고 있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으려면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문제의 해결의 시작이, 교회 부흥의 시작이, 우리 영적 문제 해결하는 모든 시작이 하나님의 주권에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흔들리지 않아야 되는 겁니다. 열심히 믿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하나님의 주권에 근거한 믿음이 되어야 돼요. 내 열심히 하다가 내 열심 떨어져 보면 어떡합니까? 그러면 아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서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그것이 발판이 됩니다. 우리는 늘 판단하고 선택해야 되는데 그것이 사실은 믿음이에요. 여러분 지금 판단하고 선택하는 거 뭘까 합니까? 믿음으로 하는 거죠. 그게 내 믿음인 겁니다. 그것이 우리 눈에 표시가 나지 않아서 보이지 않아서 그러지 다른 사람은 잘 모르는데 누가 아느냐? 내가 판단하고 그 다음에 내가 선택하는 거 그게 믿음인데 그걸 누가 제일 잘하느냐? 하나님이 제일 잘하셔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요. 그걸 누가 제일 잘하느냐? 사단이 제일 잘해요. 열심히 하면 사람들은 믿음 좋은 줄로 생각합니다. 또 우리는 겉으로 좋은 것이 많이 드러나면 믿음이 좋은 걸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것이고요. 절대 주권에 근거하냐 그렇지 않느냐를 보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고 중요한 판단을 해야 될 때가 있는데 이때마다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으로 선택하기를 주님의 축원드립니다. 절대 주권 속에 있어야 됩니다. 불신앙은 암과 같은 존재입니다. 사실은 여기에서 모든 문제가 출발하죠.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하는 불신앙이 있어요. 그리고 알면서도 또 하는 불신앙이 있어요. 여러 가지로 배워가면서 불신앙하는 것도 있고요. 불신앙에 찌들려가지고 은혜 받아도 불신앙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구원을 받았는데도 불신앙하는 겁니다. 구원은 받았지만은요, 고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눈에 안 보이게 성격상 불신앙하는 분들도 있어요.
욥이 내가 평소에 때 생각하던 그것이 그대로 닥쳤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게 성격상 체질상 때로는 불신하는 거죠. 욥이 신앙 안 좋다는 것이 아니라 그런 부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숨겨져 있는 믿음이 중요한데 하나님의 주권에 근거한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통틀어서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되느냐? 시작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의 시작과 과정과 끝을 전부 주관하고 계신다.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신앙 같지만은요, 그렇지 못하지요. 그래서 미국에서 간단한 예화지만은 저는 늘 들으면서 한 번씩 가슴에 와 닿는 예화가 있어요. 미국에서 목사님들이 목사님 좀 보내달라. 훌륭한 목사님은 좋은 목사님 보내달라. 좋은 목사님은 어떤 목사님, 어떤 목사님 보내둘까? 하나님 믿는 목사님 좀 제발 보내달라. 그렇게 얘기했다 그럽니다. 그래서 한 번은 여러 목사님들이 새해가 돼가지고 한경직 목사님한테 세배를 쭉 하러 가가지고는 목사님 우리에게 좋은 말씀 덕담을 해주십시오 하니까 한경직 목사님 이렇게 목사님들을 보더니만 하신 말씀이 여러분 제발 예수 좀 잘 믿으십시오 그렇게 얘기했다 그럽니다. 이게 목사님들이 예수님을 제대로 잘 안 믿어요. 우리 중직자들이 예수님을 제대로 안 믿는 거죠. 깊이 신앙생활 하시는 분일수록 어디에 뿌리 내리느냐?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뿌리 내리는 겁니다. 왜 불신앙하느냐? 성경 말씀에 있는 진리는 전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요. 눈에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안 보이니까 불신앙하고 그렇게 하는 거죠. 믿음을 정말로 알면은요, 우리의 인본을 다 내려놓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어야 하는데 실제로 안 믿어서 그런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제일 먼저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되는데 하나님의 절대 주권. 여러분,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으면 염려, 근심, 걱정 전혀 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 말은 자칫 잘못하면은 우리의 신앙생활이 오래 할수록 어떻게 됐냐? 반대로 불신앙 체질화 될 수 있어요. 응답 못 받는 부분이 자꾸 많다 보니까 그렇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이지요. 우리의 무능함, 연약함 하나님이 다 잘 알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성경을 보거나 개인적으로 교회사를 보거나 저는 그렇게 믿어요. 어떻게 믿느냐? 기름 부어서 세우신 장로님, 중직자들은 하나님이 분명히 축복을 전제하고 기름 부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믿어요.
지금 이러한 상태 저러한 상태 어떤 환경 속에 있더라도 하나님이 중직자를 세우고 직분을 주시고 기름 부으고 안수할 때는 축복을 전제하시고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믿으시기를 주님의 축원드립니다. 분명히 그렇습니다. 성경을 봐도 그렇고요, 교회사를 봐도 그랬어요. 그래서 믿음이 좋으면 문제가 와도 하나님의 계획이 뭔가 그것을 우리가 찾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문제가 있으면 바로 거기에 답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가끔 함께 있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아니요. 바쁠 때인데 함께 하겠다. 아니요. 항상 함께 하리라 그랬어요. 누구에게요? 전도자에게. 누구에게? 제자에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의 출발이 절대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출발하기를 주님의 축원드립니다. 다윗이 그거를 지금 고백하는 거죠. 모든 것 다 성공하고 나서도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셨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어떤 주권을 가지셨는가? 하나님의 주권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것을 섭리하시고 그것을 또 모두 움직이십니다. 그래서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은 창조의 주권이요, 섭리의 주권이요, 그 다음에 복음 전파의 주권이요, 심판주의 주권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왕적 주권을 갖고 계시죠. 창조의 주권입니다. 하나님은 없는 데서 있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있는 데서 없게도 하셔요. 우리가 없다고 하나님께 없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다고 해가지고 그게 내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없는 데서 있게도 하시고 있는 것도 없게 하시는 것입니다. 창조주의 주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 생명이 하나님의 것이요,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또 모든 생명에 대한 주권이 하나님께 있는데 불신자가 큰 소리 쳐도요, 그 생명은 하나님께 있어요. 하나님 없다고 큰 소리 치는 그 사람의 생명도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히스기야는 기도했는데요, 그 생명을 15년간 연장받기도 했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는요, 하나님의 주권을 알지 못하고요, 교회의 중요성도 알지 못하고요, 지금 이 시대가 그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도 알지도 못하다가 하나님의 주권을 속이려고 그러다가 생명이 단축된 사람이 그 아나니아와 삽비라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은 창조주의 주권이시다. 있게도 하시고 없게도 하시고 있는 것 전부 다 우리 하나님의 것이라는 겁니다. 섭리의 주권입니다.
당연히 창조주가 다스려야 되겠죠. 당연히 간섭하셨겠죠. 당연히 합력하여 선을 이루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은 이 문제 저 문제 어떤 형편 사건 속에서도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게 로마서 8장 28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과 교통하는 자지요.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고 하나님의 자녀인 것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늘 자비하십니다. 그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요. 구원받은 자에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복음 전파의 주권자입니다. 구속주로서의 주권을 가지시고 우리에게 타락한 인생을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구원하심에 있어서 하나님의 주권이 아니면 절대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구원은 하나님 주권 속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 노력으로 될 수 없어서 부활 메시지, 이 귀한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정된 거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는 것입니다. 복음 중심으로 인간의 모든 축복과 운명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재림주로서의 주권을 가지고 있는데 심판의 주권자이십니다. 그래서 주님은 믿는 자에게는 재림주로 오시는 것이고 믿지 않는 자에게는 심판주로 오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소중하게 생각해야 되겠느냐? 어디에 방향 맞춰야 되겠냐? 어디에 신앙생활의 핵심을 둬야 되겠느냐? 이것이 결정이 되어집니다. 둘째, 그러면 어떤 믿음을 회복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을 회복해야 돼요. 창조의 능력을 가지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와 하나님의 일은 세상 기준과 세상 지식과 세상의 실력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 거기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어떤 능력이냐? 무소불능하세요. 불가능이 없으신 분입니다. 무소부재하십니다. 아니 계신 것도 없어요. 여기도 계시고요. 지금 저기 다른 곳에서 드리는 그 예배 장소에도 계시는 것입니다. 무소부지하십니다. 모르는 것이 없으십니다. 우리의 중심을 꿰뚫고 계시지요. 믿는 자에게는 무한한 능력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생명이 내 생명이 되시고, 예수 능력이 내 능력이 되고, 예수 증거가 내 증거가 되고, 예수 승리가 우리 승리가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떤 믿음을 회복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을 회복해야 되는 거예요.
이사야 40장 27절 31절에 야곱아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이스라엘아 너는 듣지 못하였느냐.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자는 피곤치도 않으시고 능력과 명철이 무한하시고 소년이라도 넘어지고 장정이라도 자빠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한 자는 샘을 얻으리라 했습니다. 능력 있는 분을 바라봐야 돼요. 능력 없는 분 바라봐가지고 거기 우리 얻을 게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능력의 원천 되시는 주님 받아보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능력, 말씀의 능력이 있습니다. 어느 정도 능력이 되시느냐? 한 사람 가지고도 세계를 변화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사람만 제대로 믿어도 그 가정 살리시고요, 한 사람만 제대로 있어도 교회의 불신앙들이 꺾여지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3장 9절에 그런 사람이 없다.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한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이 하나님 찬양 못하게 하느냐? 그러면은 이 돌들로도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힘이 없는 초대교회를 하나님 들어 씻어가지고 세계를 변화시킬 거예요. 나이 많은 모세를 들어가지고 애굽에서 출애굽의 역사를 일으켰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이처럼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두 번째는 구원 얻는 믿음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전적으로 타락했는 우리 인간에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누구도 인생을 구원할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는 믿음을 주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얻으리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이 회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사람은 말 한마디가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서 믿음이 생겨야 되는 것입니다. 루터가 믿음이 있었지만은요, 순식간에 교황청 갔다 와가지고는 낙심이 돼가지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이불 덮어쓰고 그 다음에 완전히 낙심해 있잖아요. 그때 부인이 믿음 있는 말을 했어요. 상복을 입고 통곡을 합니다. 루터가 가만히 보니까 부인이 상복을 입고 통곡을 하니까 누가 죽었느냐 그랬습니다. 그때 부인이 했습니다. 하나님 죽었다 그랬어요. 루터가 하나님이 어떻게 죽느냐 그러니까 부인이 믿음 있는 말을 했었습니다. 하나님 안 죽었는데 당신 왜 이래 절망하느냐 그렇게 말했어요.
이때 정신이 번쩍 들어가지고 다시 내 주는 강한 성이요 하시면서 싸웠는데 종교개혁에 아주 중요한 새로운 출발점이 됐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과 능력 믿는 우리 은혜교회 모든 성도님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새로운 시작입니다. 우리는 16주년을 뒤돌아보면서 뭐를 생각해야 되느냐? 발판이 든든해야 된다는 겁니다. 절대 흔들리지 않는 발판, 하나님의 주권석에 있는 겁니다. 셋째, 무엇 때문에 믿음을 회복해야 되느냐? 성경을 보면은 불신앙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그것이 문제라는 것이죠. 아브라함 창세기 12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큰 약속을 주셨어요. 엄청난 축복을 주셨습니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모든 민족이 너를 인해서 복을 받게 하겠다. 가음이 안 오는 축복을 주셨어요. 어쩌면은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이요, 우리가 가음 잡을 수 없을 만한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는데요. 그게 우리가 잘 안 믿어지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그것이 안 믿어져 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이 안 믿어져 가지고 중간에 인본 쓴 것이, 그것이 지금 또 육신적으로는 이스라엘하고 아랍하고 지금 싸우고 있고요. 영적으로는 지금 복음 가진 교회와 저 아랍 하고 지금 계속적으로 싸우는 일들이 생긴 거죠. 그래서 오늘 또 왜 우리가 무엇 때문에 믿음을 회복해야 되느냐? 불신앙을 꺾기 위해서인 겁니다. 그래서 더 무서운 것은 불신앙이 체질된 사람들이죠. 이것은 영적 문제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으면서 우리에게 있는 모든 불신앙이 완전 뽑혀지기를 축원드립니다. 성경 자세히 보십시오. 365번 염려하지 마라. 365번 근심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근심하지 말아라, 걱정하지 말아가 어느 신학자가 찾아봤는데요, 365번 기록되어 있대요. 1년에 365일인데 이처럼 우리에게 매일 걱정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기도하지 않는다. 왜 안 하느냐? 응답 안 되는 줄 알기 때문에 기도 안 하는 거예요. 왜 기도하느냐? 응답될 줄 믿으니까 기도하는 것입니다. 올 한 해에 제자의 사명을 실현하는 교회, 이것을 우리에게 기도의 제목을 주셨습니다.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오늘의 전도, 이 속에서 체질이 완전 복음 체질, 완전 기도 체질, 완전 전도 체질로 바꿔지기를 축원드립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뭐냐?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주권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하면은 되게 되어 있는 것이고요. 정말 복음 붙들고 기도 속에 들어가면은 누려지는 것입니다. 저분은요, 하나님 앞에 맡기면 돼요. 베드로전서 3장 8절에 12절에 보면은요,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여호와의 낯은 악인을 향하신다.
그러면서 좋은 날 보기를 원하거든 생명을 사랑하고 금하여 악한 말을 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죠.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 능력이 있으면은 모든 것 하나님 앞에 맡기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새로운 출발, 그러면서 이제는 정말로 무엇이 중요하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발판이 중요하다라고 말합니다. 교회사에 믿음 있는 사람 많이 나옵니다. 특히 조지 물러 같은 사람들은 오만 가지의 응답을 받았어요. 우리는 육신적인 기준을 두고 자꾸 신앙생활을 합니다. 육신적인 거 다 내려놓고 영적이고 하나님의 말씀, 보이지 않는 언약, 그거 잡고 신앙생활. 어제도 이 포럼을 하는 가운데 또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 들었습니다. 환희 크로스비 같은 분들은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여러 가지가 불편하고 여러 가지가 문제였고 여러 가지가 걱정이었는데요, 그분 자신은요, 하나님 주권을 믿었어요. 자기에게 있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주권을 딱 믿고는 고백했는 것이 뭐냐? 내보다 행복한 사람이 있느냐? 나는 그런 사람이 있다면 오늘 만나서 그분과 악수를 한번 해보고 싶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의 생각하고는 전혀 틀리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16주년을 맞이해서 우리 은혜교회가 어디에 발판을 근거해야 되냐? 10가지 발판에 근거하시고 우리 성도님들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 위에 주님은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움직이는 곳마다 불신앙이 꺾여지기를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만나면은 불신앙하는 사람들이 완전 믿음이 회복되기를 주님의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주님이 세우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 또 10가지 발판 위에 은혜교회가 든든히 세워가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은 성전 세우기를 위해서 모든 헌금을 하면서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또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맞다는 것이요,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주권 속에 있을 때에 이 신앙이 가졌을 때에 흔들리지 않는데 모든 성도님들의 발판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뿐만이 아니라 우리 후대들이 너무나도 중요하기에 오늘 또 이 말씀 붙들고 주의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게 해 주옵시고 목표 5대 방향이 응답으로 오는 은혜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